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오늘 경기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제가 분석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은 오든 웨스턴 농구 결과부터 한번 볼게요. 필라 맞고요. 덴버 맞고, 토론토 맞고, LA 클리퍼스 프랜스 역배 맞고, 새크라멘토 틀렸고, 브루클린 틀렸고, 역배 받던 게 다 안 됐네. 그 다음에 세나 맞았고요. 골든스테이트 맞았고, 8개 경기 중에 6개. 미네도 맞았네요. 간신히 였구만. 미네. 그래서 자, 주축으로 봤던 덴버랑 필라, 미네 들어와서 아마 주력 조합으로 가셨으면 아마 드셨을 것 같습니다. 자, 생각이 일치하는 것만 여러분들 가시고, 여러분들 항상 좋은 결과 있기만 바라는 거지 뭐. 제가 이렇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런 분이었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하셔서 잘 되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모비스 대 원주DB 143 222. 최근 전적이나 모든 거 보면 모비스죠. 모비스. 모비스. 네, 모비스예요. 근데 저는 오늘 이 경기가 좀 달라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게 홈 원정을 떠나서 득점력을 계산을 하면 비슷하게 나와요. 비슷하게 나와요. 그래서 오늘 원주DB가 프레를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KB스타즈 194 대 158, 175 대 173. 이 경기는 우리 운의 승으로 보고 오버로 생각했습니다. 이걸 안 했구나. 남자 경기도 오버 날 것 같은데요. 그냥 느낌. 자, 말도 많고 탈이 많은 아프리카 축구입니다. 에이, 축구, 아프리카 축구는 안 하고 싶은데, 아니, 그래도 한번 해보시는 게, 분석을 해볼게요, 그냥. 자, 코디아 브루크 대 이집트. 지금 팀별 value 전적을 보면 이집트가 앞섭니다, 여러분.
이집트 앞서요. 근데 골득실차를 보면은 고디아브르크 1이고 이집트가 0.4입니다. 그 슈팅은 고디아브르크 0.4, 8.3이고 이집트가 7.7입니다. 그럼 득점력이 같다는 거죠. 둘이 팀이. 무가능성이 있는 승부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는. 무가능성이 있는 승부라고 봐야 돼요. 근데 저는 이 경기를 고디아브르 승의 핸디까지 바라고 있어요. 고디아브르 승의 핸디까지. 그냥 느낌이 자꾸 이렇게 오네요. 느낌 따지지 말라고 다 하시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자기한테 자기만의 촉이 있으면 그거 가야죠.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325냐 285냐 이 두 중에 싸움도 되겠는데, 살라가 여기, 살라가 나옵니까? 살라가 있나? 그래서 그렇네, 여기가. 아, 참. 자, 앙제 대 생테티엔 경기는 194 대 315, 315, 4배당, 3.4배당, 1.65배당입니다. 이 경기는 처음에는 앙제 승으로 봤었거든요. 앙제 승으로. 앙제 승. 왜냐면 이게 앙제가 47%가 나오고 생테티엔이 43%가 나와요. 근데 골 득점은 생테티엔이 더 나아요. 골 득점은. 슈팅 수는 같고 골 득점은 여기가 낫거든요. 생테티엔이. 그래서 이 경기는 무 아니면 개인적으로 프렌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원래는 이제 앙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배당이 바뀌어버렸어요. 배당이 또 계속 수시로 바뀌고 있어요. 배당이.
자, 암제 315, 315, 1호, 잠깐, 아, 참나. 이 경기는 그냥 생테디엔 프레 한번 볼게요. 처음엔 앙제를 봤었는데 배당 바뀐 게 영 찝찝하네요, 이 경기. 네. 그리고 말리랑 적도기니 경기는 160, 310, 495, 315, 295, 203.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말리가 1.3골을 득점을 하고 있고 적도기니가 0.7입니다. 실점차는 0.4, 0.4. 그러면 말리가 조금 한 골 차로 우세하죠. 한 골 차로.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되는데 한 골 차로 우세해요. 근데 배당이 이 배당이 나왔다면 495 배당 495. 그래서 무 가능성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 가능성. 무 가능성. 적도기니 프렌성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이렇게 해도 안 돼요, 답이. 예. 적도기니 프렌성 뭐 프렌성. 덤비고 농구까지 돼버렸네요. 아하, 참. 제가 미국 농구는 아직 분석을 안 했거든요. 근데 배당만 보고 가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225, 142, 276, 277. 초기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이렇게 낫습니다. 192, 160, 172, 176, 173, 175. 이 경기는 살려시 두 번은 안 지겠죠. 근데 인디나 플랜도 좋게 줬거든요. 막상막하 경기네 또. 예. 막상막하 경기인데 이거. 자, 올랜도 대 LA 클리퍼스 191, 165 똑같네요. 배당 똑같죠. 이 두 중에서 하나는 배당이 틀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틀릴 수 있다는 거예요. LA 클리퍼스가 지금 대세라서 이 경기는 LA 클리퍼스 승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대 새크라멘토 120 대 316, 173 대 175, 173 대 175 또 나, 하, 참. 여러분, 이 배당이 같을 때는 역배가 나온 경우가 한번 있습니다. 역배요. 이 경기 세크 프레손 한번 볼게요. 마이애미 124 대 292, 마이애미 승으로 보겠고요. 자, 159 대 192, 덴버, 브루클린. 브루클린 요새 문제가 있나? 브루클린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경기도 오늘 10점 차로 져버렸네. 10점 차로 졌어, 10점 차. 그 정도는 안 되나요?
이 경기는 오늘 브루클린이 그래도 이기지 않겠나 보겠습니다. 자, 시카고 불스 대 토론토 136 대 241, 174, 174, 173, 175. 그래도 토론토보다는 지금 시카고 불스가 조금 더 낫지 않나요? 근데 네, 시카고 불스 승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떨어지지? 일단 초안을 이렇게 정해놓고 저녁에 제가 다시 종합픽으로 해서 댓글을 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나중에 저녁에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보고 여러분께 댓글을 남기겠습니다. 아니면 방송을 다시 할게요. 1, 2, 0 대 1, 4, 4, 1, 7, 1, 7. 이건 멤피스 승으로 보이고, 238 대 137, 172 대 176, 4, 4, 3, 3, 3, 7, 6, 1, 7, 8. 이 경기는 피닉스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245 대 135, 175 대 173. 이 경기는 댈러스 승으로 볼게요. 댈러스 승으로. 여러분 참고 용어 지금 생각해 주시고 나중에 배당 바뀌는 거 다 확인해서 한국 시간 9시 50분까지, 50분까지죠. 9시 반까지 최종 그걸 한번 올려드릴게요. 최종 그거를. 예. 그래도 또 주력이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 지켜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나중에 뵙겠습니다.